A wild child, big brown eyes, voice so sweet it hypnotizes. You drive the boys crazy. Up late each night, drinking wine, options at your every side. It must be amazing. Well, look at you, that crooked smile. Just stay there for a little while, 'cause this won't last. Just drink it up, this night's for you, and everybody knows it too. I raise my glass. Beautiful girls, the world is yours. Beautiful.
리프트가, 리프트하고 타이어 탈착기가 다 왔습니다. 리프트 두 개랑 탈착기가 다 이제 케이엔엘 거고, 이거는 먼저 케이엔엘에서 대형 리프트에 속하는 육백오십오 리프트예요. 자동 경사판하고 휠바이스 추가했고, 어, 양쪽 발판 스위치가 양쪽에 있고요. 음, 이렇게 올리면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제 가슴 높이 정도까지 올라와요. 백칠십팔이고 이 정도까지 올라오고, 색상은 주황색으로 했어요. 블랙 오렌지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사백이에요. 사백 소형 리프트. 그 저 육오 리프트에서 이제 큰 작업들을 하려고 오토바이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예, 다른 손님들 오시면 또 내리고 하기가 번거롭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여기는 이제 계속 이제 경정비 위주로 사용할 소형 리프트 사백. 사백은 경사판이 자동이 아니에요. 수동이에요. 그냥 고정식. 얘는 올라가는 게 제 배꼽 정도 위치. 예, 배꼽 정도 위치까지 올라오는 녀석이에요. 요 정도만 올라와도 충분히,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죠. 예, 여기도 휠바이스 추가했고, 이렇게 지금 두 대를 사용해요. 두 대를 사용하고, 색깔을 좀 보여드리면, 요거는 이렇게 블랙 오렌지, 오렌지색이고, 제 작업실하고 색깔 매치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렌지를 하기로 잘했, 하기로 한 게 잘한 것 같아. 근데 사백은 전형적인 많이 보신 그냥 그레이 레드. 이렇게 확실히 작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작아요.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예, 소형은 확실히 작은데 그래도 뭐 미들급까지도 다 올라갈 것 같아요. 조금 아슬아슬해 보이긴 하려나? 그래도 저 육오는 경사판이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갔다가 리프트를 내리면 밖으로 나오면서 경사판이 장-, 딱 위치에 오는 거고, 얘는 경사판이 이렇게 고정이에요. 그래서 얘는 떼려면 이렇게 떼고 사용을 하고, 예, 그냥 낄 때는 이렇게 껴놓고, 그냥 뭐 오일 갈고 할 때는 굳이 뗄 필요는 없죠. 예, 그래서 뒷타이어 작업할 때 그럴 때만 떼어놓고 작업을 하고, 예, 사용을 하면 됩니다. 사백은 이렇게 두 개가 됐고, 그 다음에 탈착기, 탈착기도 이제 케이엔엘 거고, 여기 보면 이렇게 헬퍼가 달린, 헬퍼를 다른 추가한 탈착기. 근데 탈착기가요, 어, 지금 뭐 밑에 피스톤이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 사용이 안 됩니다. <laughs> 지금 이게 부품을 하나를 교체해야 돼요. 어, 이게 새 거를 샀는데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 지금 그렇다고 뭐 기계를 통째로 바꿔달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예, 내일 모레 될 것 같아요. 그 부품을 여기 안에 이제 그 이렇게 타이어 눌러주는 거 있잖아요. 거기 이제 그 눌러주게끔 에어를 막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 부품이 고장이 났나 봐요. 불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지금 여기 있는 피스톤을 교체를 해야 되고, 그래서 그 피스톤이, 어, 택배로 받아서 이틀 뒤에 도착하니까 여기에 오셔가지고 다시 장착을 해주신대요. 그래서 이건 수요일 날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음, 아마 내일 이거 에어라인, 저기 에어라인이 하나도 정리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에어라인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 릴도 아직 안 왔어요. 에어호스 릴도 안 와서, 에어호스 릴이 와야지 뭐 임팩을 쓸 수 있으니까 그 릴도 장착을 하고 내일 올 것 같아서, 그래서 내일까지는 어쨌든 장사는 못 할 것 같고, 어, 수요일부터 제대로 영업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일도 오전에는 아마 저 탈착기가 안 돼서 타이어 교체라든가 그런 건 좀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예, 경정비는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작업실이 이렇게 지금 제가 문에 붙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예, 리프트가 이렇게 두 개 오고, 예, 리프트 두 개에 탈착기, 그 다음에 저 앞쪽 문 앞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간단하게 하는 거는 저기 여기 앞에서 오토바이 세워놓고 해도 상관없고, 네, 리프트에 굳이 안 올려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다행히. 그래도 이 육오가 사이즈가 커서, 어, 공간을 많이, 많이 차지할 줄 알았는데, 아, 아주 딱 제 생각했던 만큼 딱 그 정도 나왔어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리프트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근데 아쉬운 게 아, 여기 좀 이제 스크래치가 좀 크게 나긴 했는데 이거 뭐 어차피 밥상으로 쓸 것도 아니고 제가 쓰면 스크래치가 어차피 날 거니까 그냥 얘기도 안 했습니다. 그냥 써야죠 뭐. 일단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지금 꾸며져 있고, 제가 뒤에 창고가 이렇게 부품을 놓을 창고 자리가 아니어서 부품을 여기다 이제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정수기 설치가 오늘 됐어요. 여기 제 폴딩 도어잖아요. 네, 이게 폴딩 도어라서 여기가 이제 접이식인데 이게 레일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 바퀴 레일을 따라서 문이 움직이는 거라서, 근데 이 레일이 위로 올라와 있어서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할 때 찍히면 이게 레일이 이렇게 문이 제대로 닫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 찍히는 거 방지하려고 여기 턱을 딱 맞춰서 접었어요. 요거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설치를 해주셨고, 밖에는 이제 제가 이제 시멘트를 해서 높이를 높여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거의 완성이 됐어요. 바로 이제 영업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